금성라디오 프루웨 베개 리뷰 영상입니다. 굿노크, 꿀단잠 베개와 비교 분석합니다. 꿀잠을 위한 베개 선택, 함께 알아보시죠. 5위입니다. 굿노크 라텍스 긴 베개, 편안한 숙면을 위한 완벽한 선택. 37% 할인된 가격으로 2인용 천연 라텍스 베개를 만나보세요. 경추를 편안하게 받쳐주는 낮은 베개로 더욱 꿀잠 자세요. 4위입니다. 푸른잠 목편한 수면 경추 베개. 지금 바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 프루웨 베개를 경험하세요. 숙면을 도와줄 부드러운 혼합 색상 베개로 매일 아침 상쾌하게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 크림 화이트 색상의 포근함을 느껴보세요. 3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푹신한 베개와 커버 세트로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꿀단잠 빨아쓰는 경추 애착 베개가 49% 놀라운 할인가로 17,800원에 부드러운 그레이 베개 2개를 만나보세요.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프루웨 파노라마 필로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크림 화이트와 세련된 애쉬 그레이 커버 2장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경험하세요. 34% 할인 혜택.